곧 김장철이죠.
너무 차가워.
김치 담그기가 부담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연이 뭐 먹어?
배추 가격이 한 달 만에 이십
수박.
수박 아이스크림.
퍼센트가 뛰었고 대파, 생강 가격도 줄줄이 올랐습니다.
음, 주연아.
두툼한 우물가에 빨간불이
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나?
켜졌는데요. 정부가 긴박한 움직임을 내일 기준금리 결정을 앞둔 한국은행도 고심이 깊습니다. 강은나래 기자입니다.
아니.
김장철을 앞두고 김장재료 가격이 크게 뛰었습니다. 한 달 전보다 배추는 이십 점 팔 퍼센트, 대파와 쪽파도 두 자릿수
음, 그 사진 찍어도.
찍고 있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먹어. 응, 알겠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 두 달 연속 삼 퍼센트대,
어, 어. 아니야, 그냥 먹으면 돼.
상승하면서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 압력을 더 키우는 상황입니다.
먹으면 돼요.
할당 관세 도입 등 대책을 쏟아내며 또다시 물가 잡기에 나선 배경인데 문제는 실효성입니다.
그 옛날잖아요. 실제 우리 물가는 지금 삼 퍼센트대라고 얘기하는.
음. 아직.
하지만 중동 사태에 따른 국제유가 변수 속에 정부의 정책적 카드에도 한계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응?
육십조 펑크가 예상되는 상황이고 한전의 누적 적자는 사십칠조 원을 돌파해 공공요금 통제도 쉽지 않습니다.
그 공자고 있어.
업계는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 등을 통해 업계 소통 등을 바탕으로
어? 저 똑같이 먹고 뭐지?
응.
실효성 있는 물가 안정 대책을 적기에 신속하게 마련하여 추진해 주시기.
음, 똑같이, 똑같이, 어, 이박은 둘.
경기 회복 불확실성을 고려하면
귤 맛이나?
응, 둘.
한국은행이 이번에도 금리를
수박 아이스크림인데 귤 맛이나?
와, 멋지다.
동결할 거라는 전망이 크지만 고물가와 불안한 유가 흐름이 부담입니다.
빨강이 너무 맛있다.
이 때문에 한은이 동결 기조를 유지하더라도 추후 인상 가능성을 동시에 시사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laughs> 이시려, 이시려.
연합뉴스.
정부가 의대 입학 정원 대폭 확대를 추진하고 있죠.